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구일 오전 열 시 십사 분에 카카오뱅크 차트 분석 들어갑니다. 제가 카카오뱅크 주식을요, 상장하기 직전에 장외에서 구만 원에 산 적이 있어요. 바보같이. <laughs> 카카오뱅크가 뭐라고 카카오뱅크 주식을 한 주에 구만 원에 사요? 그러다가 뭐 상장하기도 전에 뭔가 좀 안 좋은 소식이 들려요. 그래서 그냥 칠만 원에 손절하고 장외에서 팔아버렸어요. 그랬더니 뭐 상장하고 구만 원까지 또 막 가길래 그냥 후회를 좀 했지만 그만한 가치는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주린이어도. 왜냐면 은행주잖아요. 음, 얘가 은행주냐 플랫폼이냐 뭐 그때 막 갑론을박하던 시기인데 카카오뱅크가 어떤 혁신이 있나요? 그냥 플랫폼 카카오를 통해서 어, 거기가 그 플랫폼이라는 이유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카카오뱅크도 많이 쓰지 않겠느냐. 좀 뭐 약간 좀 다른 은행 앱들보다는 조금 편리한 점은 있었을지 모르죠. 간-, 약간 기능이 간단하고. 그렇지만 근본은 은행주잖아요. 은행주의 본질이 어디 가겠어요? 은행주는 금산분리법이라고 알죠. 금융하고 산업하고 같이 할 수 없어요. 삼성이 은행 만들 수 없죠. 대기업이. 근데 카카오는 특이하게 은행을 만들었어요. 이거 진짜 문제예요. 문제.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정상적인, 음, 정상적인 네, 과정이라고 볼 수 없어요. 에, 카카오뱅크는 카카오 그때 당시에 그 문재인 정권 때 보면 카카오 그룹들이, 카카오 그룹이 최대 에스케이그룹하고 카카오 그룹이 그 정권에서 재미를 많이 본 정권이 아닌가 싶어. 음, 이 카카오는 그 결과적으로 별로 국민들 등쳐먹은 주식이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. 얘가 뭐 혁신, 카카오톡 하나 왜 무슨 혁신이 대단한 혁신이 있습니까? 카카오톡으로 엄청 편해졌다는 거 외에는 그 왜 그거, 그걸로 너무 많은 문어발, 어, 상장을 했죠. 별로 좋은 회사는 아닙니다. 말로가. 그래서 항상 우리 개미들은 조심해야 돼요. 방송에서 증권방송, 뭐 증권 유튜브에서 좋다, 더 간다 할 때 조심해야 돼. 꼭 우리 개미들이 요 고점에서 사가지고 장기 투자를 생각해. 그러다 물려, 물리면 자식한테 물려준다. 자식도 이런 주식 별로 안 반가워요. 네. 올라가는 주식을 좋아하지 내려가는 주식 누가 반가워. 그리고 여기, 여기 쌍바닥 찍고 갈 줄 알았더니 못 가요. 못 가. 좋은 주식이면 쌍바닥 찍으면 웬만하면 가거든요. 못 가.
여기 만 오천팔백 원 이탈하지 않고 쓰리바닥 찍으면 그때 한번 조금 가려나? 근데 은행주가 가면 얼마나 가겠어요. 이 카카오뱅크는 원래 예, 상장할 때부터 얘는 이만 오천 원이 적당한 가격이다 그랬어. 보니까 여기를 못 넘네. 예, 뭔가 혁신이 있지 않은 이상은 이 주식은 이 제가 보기에 전 저점을 이탈할 수도 있어요. 잘못하면. 음. 그러니까 주식, 그러니까 남의 말 듣지 말고 내 주관이 있어야 돼. 그리고 이제 트레이딩 할 줄 알아야 돼. 내가 그걸 또 몰랐다 할지라도 차트만 잘 알면 돼. 여기 항상 제가 강조하잖아요. 양봉, 음봉 만나면 키스하면 내려간다고. 여지없이, 여지없이 오선 타고 내려갔죠. 횡보하다가 가는 줄 알았지만 못 가면 다시 손절하는 거예요. 다시 또 갈 줄 알았지만 또 못 가면 손절하고. 손절을 잘해. 잘해야 돼. 그래야 최소한 손실은 적게 봅니다. 이상입니다.